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? 이렇게? 뭔가? 이렇게?
뭐하냐? 유튜브 하냐?
응, 유튜브.
<laughs> 뭐? 진짜?
어, 나 유튜브 하려고.
아이씨, 너 머리를 쓰니까 얘가 잠깐만. 물도 없는데?
아우, 손 치워. 손에서 냄새 나거든?
안 나거든? <clears throat> 진짜 하려고.
아, 진짜 하려고. 아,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?
줘봐. 이게 아니라 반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. 멍청아. 이렇게. 됐어, 안 되면 돼. 응.
됐다. 이제 가.
싫은데?
왜?
<laughs> 구경할 건데.
아, 됐거든?
<laughs> 아, 왜?
아, 빨리 가.
야. 원래 스타가 되려면은, 어? 부끄러움이 없어야지. 빨리 해봐.
너 내가 무슨 유튜브 하는지는 안 물어보냐?
그러네. 슬라임? 아니, 근데 그 유행이 지났는데? ASMR. 아, 아닌가? 뭔데?
온라인 공부하는 팁을 알려주는 학생 유튜브.
아하.
뭐가?
내가 오빠니까 알려주는 건데 그걸 대체 누가 보냐. 재밌는 거 보기도 바쁜 세상에.
세상에 다 오빠 같은 줄 아나. 아니, 얼마 전에 다한이가 좀 다쳐서 집에서 온라인 공부를 하는데 막막하더라는 거야. 우리는 학교에서 공부하는 게 익숙한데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건 아직 좀 어려울 수 있잖아. 그런 친구들 위해서 하는 거지 뭐.
신기하구만.
뭐가?
아니, 내 동생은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줄 알았는데 어쩌다가 한 번쯤은 기특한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처음 알았어.
알았으니 그만 방에 가줄래?
오케이.
아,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 이거 할 때 오빠가 필요한 것 같아.
뭐, 이거를? 나를? 아우, 싫어. 나 이런 거 하면 막 소름 돋아. 나.
아, 좀 도와줘. 이거 하는 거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.
무슨 콩콩이지? 어?
안녕하세요. 온라인 학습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스쿨포유 유튜브 김수연입니다. 뭐해? 인사해.
아, 예. 김상혁입니다.
자, 오늘부터는 저 김수연이 온라인 학습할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그럼 첫 번째 꿀팁. 자, 상혁씨, 어떻게 하나요?
네. 네. 그쵸. 상혁 씨. 아, 예, 필기는요. 그쵸. 노트에 쓰는 걸 필기라고 하는데, 저는 글씨를 잘 못,
아, 잘 들었습니다. 온라인 학습에서 노트 필기는 어떻게 하느냐? 답은 간단합니다. 교실 수업과 똑같이 일반 노트에 하시면 됩니다. 똑같은 수업이거든요. 그리고 스쿨포유 홈페이지에서 퀵 메뉴를 사용하면 간단한 필기를 온라인으로 적을 수 있답니다. 아, 실제보다 더 좋은 점도 있죠. 온라인으로 듣는 거니까 잠깐 화면을 멈춰놓고 필기를 더 꼼꼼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무엇보다 스쿨포유 온라인 학습 자료는 전부 다운이 되니까 그걸 이렇게 출력해서 여기에 직접 필기하면 더 좋겠죠? 상혁 씨는 어떻게 하나요?
형성평가. 예. 그러면 풀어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걸로.
자, 이런 경우에는 스쿨포유의 문제은행 시스템을 활용하면 돼요. 틀린 문제는 한눈에 볼 수 있고 선택한 문제를 다시 풀어서 볼 수도 있어요. 무엇보다 일일이 직접 쓰지 않아도 선택한 문제만 인쇄해서 오답노트도 만들 수 있다는 사실. 이 점 활용하면 참 좋겠죠? 컴퓨터로 공부하려니 나도 모르게 집중력이 자꾸 흐트러집니다. 어쩌면 좋을까요? 어쩌면 좋을까요?
아, 이거는 제가 잘 압니다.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는 법.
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직접 소리를 내서 지문을 읽으면서 공부하는 건 어떨까 합니다. 그렇게 하면 집중력도 높아지고 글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는 효과가 있어요. 요새 저는 디지털 마인드 매핑 도구를 사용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오늘 배운 주제를 크게 정하고 그 주제에 관해서 내가 아는 정보를 세세하게 적는 거예요. 공부하다 알게 된 영상 링크도 걸고 친구도 초대해서 같이 그려도 돼요. 자, 그럼 직접 해볼까요? 일단 주제가 필요하니 사회 시간에 배운 것 중에 건조기후. 건조기후를 가운데 쓰고 건조기후에 대해서 아는 건 스텝기후랑 사막기후 같은 게 전부 건조기후니까 그것도 한번 써볼게요. 자, 오빠. 건조기후에 대해 아는 정보는 뭐가 있을까?
<clears throat> 건조. 건조.
아, 맞다. 엄마가 건조기에 빨래 빼가지고 개라고 했는데 깜빡했다. 깜빡.
영어를 온라인으로 배우면 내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죠. 그럴 때는 요새는 발음을 녹음하고 따라할 수 있는 기능도 인터넷에 찾아보면 참 많더라고요. 온라인 공간은 우리에게 유익 정보와 잘못된 정보도 흘러 넘치는 곳이에요. 더 신뢰가는 매체 자료를 사용해 올바른 정보를 구별하는 능력을 기르면 좋겠죠?
야, 야, 이거 네이버에도 안 나오던데 이게 뭐라고 읽는 거야?
고, 맨, 하이? 이거 뭐야?
그만해.
그만해?
그만하라고! 안 할 거라고!
아, 하지 마!
하기 싫다고!
하지 마, 그러면!
아우, 진짜 안 할 거야. 안 해. 안 해, 안 해. 다 때려쳐. 안 해. 안 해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.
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, 네가 한다며!
안 해, 안 해, 안 할 거야. 안 할 거야.
야! 온라인 학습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적합한 공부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어요. 오늘 보신 것처럼 주어진 환경을 잘 활용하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답니다. 노트 필기, 마인드맵 등 기존에 하던 공부 전략을 온라인 학습 환경 특성에 맞춰 활용해보는 거예요. 온라인 환경을 활용해 강의 영상 화면을 잠시 멈추고 온라인 메모장에 더 꼼꼼하게 필기를 할 수도 있고요. 온라인상에서 오답노트를 쉽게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. 집중력이 떨어질 땐 큰 소리로 소리내 읽으면서 공부해보기도 하고 온라인 학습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교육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. 오늘도 스마트하게 공부하자고요. 스쿨포유와 함께.
야, 근데 왜 나랑 같이 하자고 한 거야?
응? 아, 그야. 오빠 옆에 있으면 내가 더 똑똑해 보이잖아.
야.